안녕하십니까, 대박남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구일 일요일입니다. 제가 오늘 가상화폐 채널을 개설을 하였습니다. 뭐 제가 특별하게 잘하는 것은 아니나 네, 저의 노하우, 그래도 제가 주식을 육 년 해왔고 가상화폐도 일 년, 이 년 동안 네, 많이는 아니지만 그럭저럭 접해온 사람으로서 네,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채널을 만들었습니다. 물론 저보다 더 뛰어나신 분들도 있, 있, 있으실 테고 제가 또 말하는 내용이 전혀 틀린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참고만 하시고, 네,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들 이렇게 밑에 써있지 않습니까? 개인적인 의견으로 반대로 갈 수 있으니 본인 책임하에 신중히 매매 바랍니다. 말 그대로 본인 책임하에 제 말은 참고만 하시고 네, 신중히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우리들의 소중한 돈이기 때문에. 그래서 뭐 몇 년 하신 분들, 네, 특히나 또 처음 가상화폐가 쭉 오르다가 쭉 떨어지면서 손절을 못 하셨거나 아니면 처음 사자마자 쭉 빠지신 분들이 있을 텐데, 네, 그런 분들은 이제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될지 뭐 이런저런 얘기들을 나누려고 채널을 개설을 했습니다. 먼저 이 저는 이제 빗썸과 네, 업비트 네, 두 개만, 네, 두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대표적인 게 빗썸하고 업비트이기 때문에 두 개만 종목들 뭐 그 보조지표라든가 네, 그런 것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짧게 마치고 네, 유튜브 채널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네, 가상화폐는 네, 알면 백 배 먹는 겁니다. 이 어떤 종목 보면은 뭐 한 하루 만에 네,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, 운 좋으면 막 천 퍼센트도 가지 않습니까? 가상화폐는 이 맛으로 하는 거죠. 네, 잘 따라오시면은 네, 저한테 네, 잘 따라오시면은 백억을 버실 수 있습니다. 얼마 있으면 천만 원만 있으면은 네. 자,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 우리도 한번 먹어봅시다. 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모두 백억 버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 가상화폐 채널을 지금 만들었고, 원래는 네, 네, 이렇게 대박남TV 주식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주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도 구독해 주시고 <clears throat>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